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두찌를 사고 싶으신가요? 아니 우리 선물 상자를 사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에게 문화상품권 많은 이벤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빠밤, 우리 소울게이지 사전예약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댓글 또는 설명 링크로 소울게이지 전화번호 정확히 입력하신 다음에 선약하신 다음에 그리고 우리 공식 카페를 가입한 여러분들 100분에게 문사 만원을 추첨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달선님 그 확률 낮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신 것처럼 우리 카페 수가 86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는 현재 가입했고요. 제가 당첨되면 우리 시청자분 한 분에게 두찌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분에 드리는데 86명밖에 없어요. 일단은 진짜 이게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고, 여러분들 게임 자체가 퀄리티 굉장히 높고요. 되게 귀여운 퀄리티 같아요. 귀요미? 네, 귀요미 퀄리티. 친구 초대하면 우리 1명 초대 5,000골드, 5명 초대 1,035개, 10명은 1,010개, 20명 가챠 티켓 3개, 30명은 루비 1,000개, 50명은 루비 2,000개 여러분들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댓글 링크 선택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카페 가입하시고 문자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선택하실 때 그리고 주의사항, 여러분 전화번호 틀리시면 안됩니다. 자신의 전화번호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저는 네 가입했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당첨됐으면 좋겠네요. 일단 그럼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부탁드릴게요. 댓글에 링크가 첨부되어 있습니다.